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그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이재명 대표가 즉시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즉각 대표직에서 사퇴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줄기각당했습니다. 부전구패입니다.
거대 야당의 무리한 입법 폭거에 대한 사법부의 엄중한 경고였습니다.
거대 야당에 의한 내란 기도의 정점이었습니다.
예, 2024 헌나9 국무총리 탄핵 청구인 국회 피청구인 국무총리. 이 사건은 국무총리가 직무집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여부, 파면 결정을 선고할 것인지 여부에 관한 것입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우선 그 헌법재판소의 현명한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총리가 직무정지 중인 그러한 그 국정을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주신 최상목 권한대행과 국무위원들 한 분 한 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우선 급한 일부터 추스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통상과 산업의 담당 국무위원과 민간과 같이 민관 합동으로 세계의 변화에 대응하면서 대응을 준비하고 실천하고 또 지정학적 대변혁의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잘 우리의 발전을 계속할 수 있도록 우리 국무위원과 정치권과 국회와 또 국회의장님과 모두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해서 해나가겠습니다. 오후에는 정말 큰 산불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계신 분들을 뵙고 또 특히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직접 손으로 위로의 편지를 드렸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이고 그분들의 명복을 빌어 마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들은 이제는 극렬히 대립하는 정치권에 대해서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목소리를 확실하게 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좌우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로지 우리나라가 위로, 앞으로 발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우리의 과제다. 저는 이것이 저의 마지막 항상 소임으로 생각하고 복귀와 함께 다시 그러한 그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또 우리의 젊은 미래 세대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국민들과 정치권과 언론과 또 시민단체와 기업과 정부 국무위원들 모두와 함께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만 만시지탄입니다. 이미 조속히 결정되었어야 하는데 늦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각하나 기각의 결정은 당연했고요. 이제 이재명의 민주당이 얼마나 그동안 정략적 줄탄핵을 해왔는지 드러났습니다.
생각이 있었을 텐데 아까 개혁 경우에는 대통령이 얼마 동안 2년 해야 된다 이런 규정은 없거든요.
직권남용으로 정말 처벌받아야 될 오늘의 헌법재판으로 이제 남은 중요한 헌법재판은 대통령 헌법재판입니다.
근데 항소
조속히 대통령 헌법재판 선고 기일을 헌법재판소는 지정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당연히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판단한다면 우리 대통령의 직무 복귀도 조심스럽게 예측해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의 결정 선고를 들으셨던 바와 같이 절대 다수가 탄핵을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의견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결과가 늦어졌는지 참으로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각하와 기각 의견이 절대 다수인 상황에서 왜 87일이나 걸려서 선고를 하는 것인지, 그 기간 동안 국정이 마비된 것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질 것인지 참으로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의결정족수 부족으로 인해서 각하되어야
국회가 가져야 합니다.
때문에 지금도 공격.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만 각하이든 기각이든 국정 혼란에 대한 책임은 민주당과 헌법재판소가 지지 않을 수 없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심판을
줄탄핵에 줄기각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과 이재명의 민주당은 이러한 줄탄핵과 줄기각에 대한 정치적 책임, 도의적 책임을 지고서 그 직을 사퇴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도 민주당의 동조에서 이렇게 줄탄핵의 공범이 된 이상 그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지고 국회의장직에서 사퇴해야 마땅할 것이고, 민주당의 대표 이재명 또한 이 모든 국정 혼란과 마비에 대한 책임을 지고 탄핵 심판 조속히 마무리해서 대통령이 직무에 복귀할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가 그 헌법적 책무를 다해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들어주신.
줄탄핵, 줄기각, 민주당은 사죄하라. 가짜뉴스, 거짓 선동, 국민은 안 속는다. 망언이 망국이다. 이재명은 사죄하라.
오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가 헌재 탄핵 소추안이 접수된 지 87일 만에, 변론이 끝난 지 33일 만에 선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7대1 결정이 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결과는 예상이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이로써 민당이 발의한 탄핵 소추안에 대한 결정 9건을 했습니다만 전부 민당 입장에서는 줄기각당했습니다. 부전 9패입니다. 이쯤 되면은 이재명 대표가 국민 앞에 석고 대죄를 하고 민주당 대표직에서 사퇴하고 민주당은 스스로 해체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지금까지 난산 30건의 탄핵 소추안은 윤석열 정부의 행정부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국헌문란이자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직에서 제거하기 위한 정치 테러 행위였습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대표는 국헌문란 행위의 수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일극체제 하에 체면 상태에 빠져있는 정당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오직 안위만을 위하여 마치 왕벌을 보호하는 벌떼처럼 무슨 일이든 무차별적으로 벌떼처럼 습격하는 그런 행태를 보여왔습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 바로 서야 됩니다. 양심의 목소리가 더 커질 수 있는 환경이 되도록 저희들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탄핵심판 선고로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복귀 가능성 더 커졌습니다. 민주당과 헌재 재판관 일부에서 동시 탄핵을 하자, 한덕수 권한대행은 기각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인용하자라는 의견을 제시해 왔습니다만 그 뜻대로 되지 않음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대통령의 최후 변론 지난 2월 25일 있었습니다. 이쯤이면은 한 달 가까이, 내일이면 한 달입니다. 빨리 결정해야 됩니다. 지금까지도 평의에서 헌법재판관 내부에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은 빨리 기각 각하시켜야 됩니다. 기각사유, 각하사유 차고도
우리 모두가 예상한 대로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을 7대1로 기각했습니다. 심지어 억지 탄핵을 밀어붙인 민주당도 예상했던 결과입니다. 그 어떤 이변도 없었습니다. 지난해 12월 민주당 주도로 통과된 탄핵안이 처음부터 헌정 파괴 목적의 정략적 탄핵이었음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거대 야당의 무리한 입법 폭거에 대한 사법부의 엄중한 경고였습니다. 9전9패입니다. 헌정사에 길이 남을 기록적 패배입니다. 국정을 마비시키고 정부를 길들이기 위해 탄핵소추를 악용하는 민주당의 시도는 국민적 상식과 법치주의 원칙 앞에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사법부가 다시 한번 브레이크를 건 만큼 최상목 경제부총리에 대한 탄핵소추는 지금이라도 접어야 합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권한대행 자리에 복귀한 것은 늦었지만 다행입니다. 한 권한대행이 챙겨야 할 일이 산적해 있습니다. 우선 전국 각지에서 발생한 산불로 극심한 고통을 겪는 국민들을 돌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함께 얼어붙은 민생 경제를 살피고 급변하는 글로벌 통상 환경에 기민하게 대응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국민의힘은 한 권한대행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신속하게 복원하고 국정 혼란을 빠르게 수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대해서도 절차적인 하자와 내용상의 문제점이 없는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철저하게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민주당의 움직임이 굉장히 이제라도 야당은 헌법 정신에 어긋난 무모한 도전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오직 정쟁을 위한 우려스럽습니다. 줄탄핵 무리수로 국정을 흔들고 국민을 불안하게 만든 데 대해 반성하고 국민께 머리 숙여 사죄해도 모자랄 판에 야당은 오히려 뻔뻔한 모습을 보이며 헌법 위에 군림하려 듭니다. 특히 헌법재판소가 자신들 뜻대로 움직이지 않자 민주당은 헌재가 윤석열을 파면을 선고할 때까지 광장에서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라면서 소요 사태를 선동하고 있습니다. 더욱 경악스러운 것은 이재명 대표가 탄핵이 기각된다면 나라가 망하는 것이라는 망언도 서슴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본인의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권력을 취하기 위해 범죄 혐의자가 국정을 마구잡이로 흔들고 대통령 탄핵을 밀어붙이는 이런 작태야말로 나라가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탄핵 남발, 광장투쟁, 헌법기관 공격, 선동정치의 끝없는 악순환을 반복하는 그들에게 나라를 맡겨서는 안 되는 이유가 더욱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머릿속엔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은 없습니다. 민주당의 아버지라는 이재명 대표만이 있을 뿐입니다. 상식이 무너지고 법치가 흔들리는 것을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헌정체제를 수호하기 위해 내전 선동 세력이 우리나라를 유린하는 것을 막기 위해 국민의힘은 분연히 일어나 맞서 싸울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은 사회 갈등, 분열 조장이 아니라 국정 안정과 책임 정치입니다.
우리 당은 국민과 함께 민생을 살리고 국정을 바로 세우는 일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 옹위 세력에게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민주당과 같은 헌정 파괴 세력이 아무리 짓밟아도 국민이 피땀으로 가꿔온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정신은 서릿발같이 살아있을 것입니다. 민주당이 만약 26일 나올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2심 결과와 그 이후 있을 대통령 탄핵 심판의 결과에 불복하며 또다시 대한민국을 벼랑 끝으로 몰려 한다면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지금껏 그래온 것처럼 본연의 임무에 충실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앞으로 내놓을 판단도 오직 법리와 원칙에 의거한 공정한 결과이길 기대합니다. 국민의 힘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는 사법정의가 실현되는 대한민국을 기필코 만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헌정사상 초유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이 기각으로 결정났습니다. 한덕수 총리께서 무려 87일 만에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한덕수 대행 탄핵 기각은 더불어민주당, 아니 더불어 탄핵당의 9전9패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대통령에 이어 대통령 권한대행마저 연색 탄핵한 것은 정략적 계산에 따라 대한민국의 행정부와 헌정질서를 마비시킨 거대 야당에 의한 내란 기도의 정점이었습니다. 이재명 세력의 입법 권력을 동원한 내란 음모에 헌법의 철퇴가 가해진 것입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뻔히 기각될 것을 알면서도 오로지 본인의 정략적 목적을 위한 졸속 탄핵으로 87일이나 국정을 마비시킨 데 대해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십시오. 헌재가 뒤늦게나마 한덕수 대행의 직무 복귀를 선고한 것은 다행스럽지만 의결 정족수를 151석으로 판단한 것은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이는 헌재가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거대 야당의 무제한 탄핵 면허를 부여한 것입니다. 헌재가 한덕수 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 재추진 가능성을 열어준 것이고 앞으로 대통령이 직무정지될 경우에 다수당이 권한대행, 대행의 대행, 대행의 대행의 대행까지 탄핵을 남발할 수 있다는 최악의 선례를 남겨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명의 헌법재판관들이 대통령 권한대행의 의결 정족수를 200석으로 판단하여 각하 사유라고 결정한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국회 다수당이 자의적인 법 해석으로 탄핵 소추권을 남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헌재가 분명히 경고한 것입니다. 직무에 복귀하신 한덕수 권한대행께는 그동안 마음고생이 많으셨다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대내외적인 현실이 녹록지 않은 만큼 하셔야 할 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우선 전국적인 산불 진압과 피해 복구 활동부터 꼼꼼히 챙겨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특히 국민 안전과 국가 안보를 위해 장기간 공석 상태로 방치되어 있는 행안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부터 신속히 임명해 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아울러 여러 현실적인 한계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통상 관세 정쟁의 거센 파고에 맞서 대한민국의 경제, 산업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적극 대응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고위당정을 조속한 시일 내에 열어 경제 안정대책 등을 논의할 것을 요청합니다. 마지막으로 민주당은 더 이상 실효성 없는 최상목 부총리 탄핵과 광화문 장외투쟁을 포기하고 국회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국가 재난 대응과 경제위기 대응을 위해 한덕수 대행이 참석하는 여야정 국정협의회를 복원해야 합니다. 사석에서 만난 야당 의원들이 민주당 지도부의 최상목 대행 탄핵 추진은 무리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발 정쟁 대신 민생으로 돌아와 주십시오.